네, 30일 차입니다. 30일 차는 입원 6일차가 됐었고, 그때가 월요일이었어요. 월요일. 그래서 그때 이 당뇨 검사, 당부하 검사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이게 설탕을 75g 정도 먹고 그 물하고 같이 아침에 먹자마자 제 그 혈당 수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는 거였어요. 그러면 제가 당뇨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로 판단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그 당부하 검사 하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수치가 혈당이 99였고요. 그리고 설탕 75g을 먹고 나서 1시간 뒤가 최고 수치 160, 그리고 2시간 뒤가 106으로 이렇게 떨어졌거든요. 근데 이 수치면은 정상 수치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의사분께서 혈당도 정상 수치고 그렇게 된다면 이게 몸에 기력이 너무 없어서 그런 기력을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어떻게 하면 뭐 부신이라는 신장 쪽에 붙어 있는 부신이라는 부분인데 걔가 스테로이드를 아침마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일어났을 때 저희가. 그래서 그 기가 좀 너무 약해져 있는 거일 수 있으니 스테로이드를 조금 스테로이드 중에 그 용량이 아주 작은 거 있습니다. 작은 걸 처방을 한 3일치만 해주셨어요. 그냥 아침에 한 알 먹고 3일치만. 첫날 그거를 먹었을 때 확실히 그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기분도 그렇고 뭔가 산책이나 운동을 할 때도 뭔가 힘이 좀 더 났었어요. 근데 저혈압 증세는 그래도 계속 있긴 했습니다. 가만히 있는 자세, 뭐 앉아 있는 자세, 허벅지가 압박되는 자세, 그럴 때는 항상 저혈압 증세가 있긴 했는데 그 저혈압 증세에서도 뭔가 목 쪽에 원래 순환이 잘 안 되면 목 쪽이 마르면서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목 쪽에도 뭔가 이렇게 쭉 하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에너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려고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스테로이드를 조금 먹고 나니까. 그렇게 해서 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혈압 증세가 있어도 뭔가 그 정신적인, 육체적인 요런 부분이 조금 충족이 되니까 그거 하나로 충족되는 게 좀 신기하긴 했는데, 아 진짜 내 부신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, 진짜 이거를 약을 먹으면 효과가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약간의 그 운동 강도를 조금 높이기 시작했죠. 뭐 스쿼트도 뭐 한 4, 50개 하던 거를 7, 80개로 늘리고, 뭐 아령 같은 것도 무게를 한 1kg, 2kg 정도, 4kg, 5kg 하던 거를 6kg, 7kg로 좀 늘리고, 뭐 그런 식으로 했었습니다. 그것이 이제 요게 또 저는 사실은 모든 그 상황을 다 믿지는 않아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장기 복용을 했을 경우에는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가 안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제 장기 복용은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기 복용은 안 되니까 일단은 3일치만 먹어보고 효과가 있으면은 점차 줄여나가는 방향이 좋지 않나 의사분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, 저도 지금 딱히 다른 그 치료 방법이 보이질 않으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었습니다. 네, 이후에 31일차에서 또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